안녕하세요. 밴드미나에서 노래하고 유도바보에서 유도하는 김민수입니다. 오늘은 유도 영상이 아니라 복싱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참고로 제가 빨간 헤드기어고 일 년 십일 개월째 복싱을 배우고 있습니다. 상대분은 프로 라이센스를 취득했지만 아직 프로 전적은 없다고 들었습니다. 총 삼 라운드 스파링을 했고 일 라운드 영상은 빼고 이, 삼 라운드만 있습니다. 그럼 생체 유도인과 프로복서의 스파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리 꼬이지?
스파링 때는 이게 다리가 꼬여서 넘어진 건 줄 알았는데 다시 보니까 상대가 잽으로 바디를 치고 위로 다시 잽을 치러 올라올 때 제가 라이트 훅으로 상대 관자놀이를 때리면서 상대가 중심을 잃네요.
어어. 다리 꼬이지?
다시 스파링으로 돌아와서
너무 멀리서 많이 치고 붙어서 치는 게 그렇지. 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붙어서 많이 치는 게 멀리서 치고 치면 얼굴이 너무 노출돼. 그래, 그래. 힘내야지, 그도 같이. 여기도 여기. 잽을 가, 가볍게 쳐라, 가볍게. 세게 치면 안 돼. 잽을 가볍게, 더 가볍게 내야 더 가볍게.
예.
너무 세다. 너무 많이 들어갔다. 오, 가볍게, 가볍게. 그래, 그래, 가볍게, 가볍게. 힘을 좀 빼. 그래, 그래. 앞손은 가볍게 쳐야 돼. 힘이 좀 많이 들어갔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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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보신 카트요? 보신 카트. 그 사장님 전화? 사장님 전화번호 하나만 적어주세요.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예, 예. 명함, 명함 하나 주시면 안 돼요? 손에 안 나오고, 손 너무 안 나오고. 손에 안 나오고. 손에 안 나오고, 공이 안 되는 거야. 오.
지금 영상에서는 안 보였는데 제가 잽을 피하고 카운터를 치는 상황에서 상대분의 뒷손에 턱을 제대로 맞았습니다. 정말 말 그대로 별이 보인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제대로 느낀 날이었습니다. 다행히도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. 다들 어떤 운동을 하든 부상 없이 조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